오, 사, 삼, 이, 일.
열두 시!
그 맥주를. 야, 이런 거 필요 없지. 대박. 근데 이거 하려고 유튜브 보면서 집에서 맨날 맨날 병 땄어.
짱 신기해.
엄마한테 혼났잖아. <laughs>
민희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.
그러게.
야, 당연히 민희도 불렀지. 아, 왔네. 응? 너네 삼촌 사잖아. 그래서 다 불렀는데?
어색한 분위기에 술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빅 다음 다음이에요. 그래서 정리한 술주정 별별 유형이에요.
야, 야, 우리 저기랑 합석하자. 아, 하자. 우리 이제 어른이잖아, 어른.
저 세상 텐션으로 오지라퍼가 되는 유형이에요.
야, 대박이다. 나 진짜 술 잘 먹는 것 같다. 나 지금 국물 안 먹고 건더기만 먹었거든? 근데 지금 몇 병이고? 한 병, 두 병, 세 병. 야, 나 물도 안 마셨거든? 야, 야, 대박. 나 술 진짜 잘 먹는 것 같다. 나 지금 국물 안 먹고 건더기만 먹었거든?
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고장난 라디오 유형이에요.
저 빡친다고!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는 그런 필요는
화를 주체 못하는 폭주기관차 유형이에요. 그리고 대망의
민희야, 나 뭐 잘못했어? 왜 나 피해?
눈에 수도꼭지를 콸콸 틀어버리는 유형이에요.
너가 카톡도 싫고 자꾸 나 보면 어색해하고.
아, 아, 아이스크림 사러 가야겠다. 오탁 가자. 야, 오탁.
어, 뭐, 뭐, 왜, 왜?
아, 아이, 아이스크림 먹어야지. 가자.
민희야, 솔직히 말해줘. 나 뭐 잘못했어?
어?
아니면 혹시 나 미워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너가 다른 데이트한 거 아는데, 아, 저거 자꾸 아닌 척 하니까 내가 짜증나서 좀,
아니, 그게 타기가 네 선물 골라달라 그래서.
어?
아니, 깜짝 선물이라고 말하지 말아달라 그래서. 그래서 비밀로 한 거야. <laughs>
타가, 왜? 추운데 들어가서 얘기하지.
여기 너 주려고 샀는데 늦게 줘서 미안.
고마워. 난 그런 줄.
내일도 알바하지. 데리러 갈게.
로맨틱한 일월이 시작됐어요.
여기 맞아?
다 온 거 같은데. 아니 아니.
봐봐, 봐봐.
여기가 여기거든?
아, 어어.
이거잖아, 축구길. 근데.
아.